자기 자식 무당 안 만들려고 어릴 때부터 교회 보내요. 그게 진짜 무당이에요. 진짜 신 받은, 귀신 받은 무당이에요. 무당도요, 강신 무당이 있어요. 신이 정말 귀신이 내려서 무당하는 사람. 근데 배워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게 학습 무당이에요. 어설프게 어설프게. 우리 목회자들도요, 성령을 받아서 해야 돼요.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지만 내주하시는 성령으로는요, 하나님의 일을 힘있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의 권능, 위로부터 내리는 권능이 우리에게 임해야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힘있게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귀신은요, 도둑질하고 그 사람 결국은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 들리면 처음에는 아무런 현상 안 일어납니다. 근데 이 밖으로 표출될 때까지 이 속에서 잠재해서 숨어 있어요. 숨어서 그 귀신이 오늘 우리가 합독한 마태복음 12장 봅니다. 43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이 어디에서 나갔다? 그럼 사람 안에 귀신이 역사한다 안 한다? 한다. 왜? 성경이 말하고 있잖아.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분명히 기록한 것은 뭐예요? 사람 속에 귀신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44절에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귀신의 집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육신 속에 귀신의 집이 있어요. 그 귀신이 오래 집을 지으면은 그것이 단단해져요. 그래서 그것이 오래 귀신이 집을 지으면요, 처음에는 눌려요. 영이 눌려요. 그냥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뭐 할 의욕이 없고 계속 잠만 자고, 어떤 사람은 계속 먹기만 먹고 어떤 사람은 또 안 먹고, 여러 가지 현상들이 다 달라요. 근데 이것이 오래되면 이제 귀신의 포로가 돼요. 포로가 되면 귀신의 인격, 귀신의 그 정체와 나의 인격이 혼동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시켜서 하는 것인지 내가 하는 것인지 구분을 못한다는. 그러니까 귀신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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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물 속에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파트에서 뛰어내리는 사람, 그 가수, 어떤 가수, 이제 유튜브로 중계되니까 실명은 얘기 안 해요, 제가. 어떤 가수가 간증한 것을 제가 들었어요. 다니엘 그 기도회 때. 우리나라 유명한 가수예요. 어느 날 자기가 아파트, 그 고층 아파트 밑에 내려다 보니까 거기가 나비가 막 날아다니고 꽃밭, 그 아스팔트가. 근데 자기가 보니까 천국 같더래. 그 귀신이 눈에 역사하니까요. 그래서 자기 몸이 이미 베란다에 반쯤이 넘어갔대.